근데 나 잘하지?
아니.
별로야?
내가 막 했어, 근데.
어?
내가 막 했어, 근데.
막 한 게 아니라 못한 거 아니야?
아니야, 주사위 빨리빨리 돌린 거 못 봤어?
못 봤어.
봤잖아.
나도 빨리빨리 눌렸는데?
아니야. 나 먹으면서 해서 제대로 안 해서.
너는 모두의 마블 못해.
나 잘하거든.
삭제.
아씨. 짜증나, 끊어.
어?
끊어!
아, 싫어.
내 앞에서 모두의 마블 꺼내지 마라.
<laughs> 알았어. 아, 알바 가야 되네. 음,
잘 가.
잘 가.
응.
가버려?
오빠 가면 나 혼자 할 거야.
<laughs> 가버려?
가야지.
절로 꺼져버려?
미워.
나?
어.
왜?
세 번이나 이겼잖아.
어?
세 번이나 이겼잖아.
너가 못해준 거지.
나 잘해.
못해.
주사위가 이, 이따구로 굴러가는 거야.
뭘 있다고 너 주사위도 좋은 거구만.
아니거든.
뭘 아니거든요.
아니, 원래 정성스럽게 안 하면 원래 그래.
나도 정성스럽게 안 했는데?
아니야. 아니. 아, 대박.
<laughs> 혼자 할 거야?
나 혼자 할 거야. 응.
나랑 같이 해. 나랑 같은 팀 하면 되잖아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왜?
모르는 사람들이랑 해야 돼.
나는
안 돼, 안 돼, 오빠, 안 돼.
왜 잘하잖아.
안 돼, 안 돼.